안녕하세요. 사애티비입니다. 요번 리그의 토템으로 딜을 챙기기가 쉬워서 탱을 한번 끌어올려봤습니다. 공유 형태가 아니라면 탱을 더 많이 올려봤을 텐데 딜도 있어야 할 테니 적당선에서 타협을 봤습니다. 요번 리그는 페파가 유행인데 결국 적은 패시브로 같은 메커니즘을 사용하기 용이해서이고 페파도 같이 해본 결과 재생을 끌어올리는 데는 머라우더 쪽이 훨씬 좋다고 판단하여 저거넛으로 공유합니다. 이 선택은 이 정도까지 필요 없지만 우버를 페이스 탱킹해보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단단한 빌드 세 번째 소개 빌드는 저거넛 중독 토템 덫입니다. 목표는 우버 탱킹이며 첫 번째 할아버지 빌드에서 우버 보스에 대한 탱킹을 말씀해주셨고 보스를 보다 편하게 잡을 수 있게 만드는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목적이 보스이다 보니 지뢰를 선택하지 않고 덫을 사용했습니다. 기존 캐릭터가 방어할 수 있는 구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를 넘어가는 이 차, 삼 차 방어기제를 넣어서 데미지를 많이 감소시켰습니다. 자세한 딜 감소의 원리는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가이드는 플라스크까지 필수이므로 자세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빌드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방어도 팔만으로 이 방어도는 원소 피해를 막는데 사용하며 피격 시 받는 백 퍼센트 물리 피해를 원소 피해로 전환했습니다. 재생 천에서 사천까지 올라가며 오니도 사용하여 재생이 좋습니다. 모든 저항은 초월을 사용해서 육십입니다. 카오스 저항은 칠십오, 상태 이상 면역은 원소의 순수함으로 채웠습니다. 템 소개 전에 방어를 올리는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받는 물리 피해를 원소 피해로 전부 전환시키는 데서 시작합니다. 전환에 대해서는 템 설명 마지막 부분에 넣겠습니다. 그래서 받는 물리 피해는 영으로 바뀌며 모든 물리 데미지는 원소 피해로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받는 원소 피해를 줄이면 탱킹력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원소 피해가 들어오는 방식은 원소 저항으로 데미지를 줄이고 방어도 영향을 더해준 후 감폭을 적용한다입니다. 이것을 통해 데미지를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월을 사용했습니다. 모든 저항 최대치 마이너스 십오를 하는 무시무시한 페널티를 가지고 있는 군단 주월 옵션입니다. 하지만 원소 피해만 줄이면 되기 때문에 효율이 좋아 방어력이 높고 전직 패시브의 원소 피해 감소까지 있는 저거넛으로 원소 저항에 영향을 미치는 방어도를 올려줍니다. 여기까지 적용 시 원소 피해를 받으면 저항을 통해 육십 퍼센트를 감소시키고 남은 데미지를 방어도로 줄여주게 됩니다. 여기에 두 번째 방법인 플라스크로 데미지를 더욱 줄였습니다. 냉기 화염 번개 플라스크를 통해 이십 퍼센트를 감폭시킵니다. 그리하여 일만의 데미지를 화염으로 맞았을 시 이백육십까지 데미지를 줄였습니다. 물론 더 낮추는 것도 가능하나 더 이상의 데미지를 줄이는 것보다 재생이 효율이 좋다 판단했습니다. 대부분 받는 데미지만 감소하는데 투자를 하면 지속 피해에 매우 약해집니다. 그래서 레테의 그늘과 아라칼리, 샤카리 이영혼 재생 피해 오니까지 사용해 재생 및 지속 피해에도 최대한 버틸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번 빌드는 템의 옵션에 주의하시면서 맞추시는 걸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자유도가 적습니다.
그럼 템 설명하겠습니다. 무기는 레어 활입니다. 이동속도를 챙기기 위해 마라케스를 사용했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제작을 하신다면 베이스는 사냥꾼 베이스에 팔십오 렙제 이상을 사셔야 합니다. 힘 gem 레벨 일, 장착된 gem 레벨 일, 지속 카오스 피해, 다중제작 작업대 옵션, 장착된 보조 gem 레벨 이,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 옵션을 가진 경매장 매물을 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작업하다 가속 나와서 사용했지만 위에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무기를 구매하셨다면 시련 작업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 확률로 토템 두 개 소환과 토템 폭발 육백 퍼센트까지 붙이시면 됩니다. 화살통은 레어 화살통입니다. 끔찍한 화살통으로 고정 옵션인 물리 피해에 추가 카오스 피해 챙겨주시고 명중 시 중독 유발 옵션은 챙겨주시고 나머지 옵션은 모자른 부분 챙겨주시면 됩니다. 투구는 레어 투구입니다. 인챈트는 사용하시는 결의 은총 원소의 순수함 고통의 전령 마나점유 효율 증가 아무거나 챙기시면 됩니다. 베이스인 방어도는 꼭 필수가 아니므로 회피 방어도 높은 것 써주시면 됩니다. 필수 옵션은 제작대 옵션인 물리 피해 팔 퍼센트 전환입니다. 포식자의 마나 점유 효율도 필요합니다. 나머지는 자유롭게 맞춰주시는데 카오스 저항과 재생은 넣어주시면 편합니다. 갑옷은 번개도선입니다. 물리 피해를 오십 퍼센트나 번개로 바꿔주는 갑옷입니다. 장착된 gem 레벨 타락 옵션은 계몽 보조의 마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장갑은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손길입니다. 시폭 장갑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느린 매핑을 어느 정도 해결해주고 명중시 절망 저주 타락옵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레어 신발입니다. 생명력 재생, 이동속도, 민첩을 챙겨주세요. 다른 레어에서 민첩을 챙기셨다면 필수는 아닙니다. 허리띠는 마법사의 피입니다. 매우 비싼 장비라 처음에 없이 만들었다가 우버까지 가다보니 결국 끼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크 네 개짜리를 사용해주세요. 세 개짜리로 수은을 유니크로 바꾸고 어느 정도 타협은 가능하나 세 개짜리가 압도적으로 싸지 않으므로 네 개짜리를 추천드려요. 목걸이는 별이제입니다. 모든 gem 레벨과 퀄리티를 올려줍니다. 인챈트는 멸망의 속삭임을 사용해주세요. 옵션은 스킬의 점유 효율 이십 퍼센트 사용해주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남는 마나량이 적습니다. 반지 일은 레어 반지입니다. 필수 옵은 생명력 회생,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 작업대 옵션입니다. 나머지는 모자른 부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반지 이는 밍의 심장입니다. 토템 폭발 빌드에서 거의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카오스가 면역이 아니므로 카오스 저항도 많이 올려줘서 요번 빌드에서는 코어템으로 잡겠습니다. 플라스크 설명입니다. 삼 종류의 저항 플라스크와 수은 플라스크입니다. 각각 플라스크의 자극의 옵으로 효과 증가 칠십 퍼센트 옵션 달아주시고 옵션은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 옵션은 공통으로 붙여주시고 방어도 증가, 회피 증가, 효과를 받는 동안 피격 시 받는 피해의 십오 퍼센트 생명력 흡수 작업대 옵션, 효과를 받는 동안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 작업대 옵션. 이렇게 나머지 옵션을 챙겨주세요. 전부 필요하여 작업한 옵션이니 플라스크는 신경 써서 맞춰주세요. 피격 시 물리 피해 전환템 설명입니다. 번개 도선으로 오십 퍼센트, 타살리오로 이십 퍼센트, 분광주얼로 이십사 퍼센트, 투구 작업대 옵션으로 팔 퍼센트에서 백이 퍼센트 맞췄습니다. 페파와는 다르게 증오의 맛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증오의 맛을 사용하려면 물약 채우는 속도가 필요한데 그런 노드를 챙기지 않았으므로 대처하기 쉽지 않습니다. 전체 패시브 트리는 이러하며 레벨이 모자르실 경우 빨간 부분을 천천히 채우시면 됩니다. 맵 옵션은 가리지 않고 돌 수 있지만 단단함을 기반으로 하는 빌드이므로 단단함을 해치는 옵션은 거르셔도 됩니다. 재생불가 정도만 걸러주시면 편하겠습니다. 요번 빌드는 생각보다 타이트하고 자본도 많이 들어갑니다. 천천히 자본 맞추셔서 한 번쯤 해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빌드는 아마 손이 편한 빌드로 찾아뵐 것 같습니다. 성공 여부가 정해지지 않아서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